새 힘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설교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기 자녀를 두신 부모님이 대부분이신 것 같은데요. 혹시 부모로서 자녀들을 엄하게 혼내본 경험이 있으실까요? 부모는요, 아이가 잘못된 행동을 하고 돌아왔을 때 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엄하게 훈육할 때가 있죠. 이때 아이들의 반응은 정말 다양합니다. 어떤 아이는 시무룩한 표정을 짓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자기 이렇게 큰 잘못 안 한 것 같은데 어머니가 이렇게 부모님 혼내니까 억울해서 막 씩씩거리는 그런 아이들도 있을 거고, 또 그렇지만은 대부분은 이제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어머니한테 특히 이제 잘못을 해서 많이 혼났었는데요. 평소에는 저를 늘 이렇게 사랑으로 돌봐주시고 또 웃어주시던 어머니가 화난 얼굴로 저를 꾸짖으시니 어린 마음에 뭔가 크게 잘못됐구나 느껴서 눈물부터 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어머니한테 혼이 난 다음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 저를 찾아와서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제 잘못이 뭔지 처음부터 친절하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입장에서는 잘못된 행동은 바로 잡아야 하겠지만은 여전히 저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과거를 돌아보면은 항상 시작은 혼이 이렇게 크게 나서 울고 있는데 나중에는 웃으면서 분위기가 훈훈하게 마무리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나타난 분위기도 이와 같은데요. 이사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1장부터 39장까지의 내용은요, 하나님의 엄중하신 심판을 다루고 있고요. 또 그 다음 40장부터 66장까지의 내용에서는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회복에 대한 약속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읽은 본문 40장은요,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하시는 위로가 시작되는 부분인 것이죠. 그런데 본문 40장이 시작되는 당시의 유다 백성들의 처지는 매우 비참했습니다. 나라가 일단 바빌론한테 침략당해서 멸망당했고 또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죠. 하나님은 마치 침묵하신 듯해 보였고 자신의 나라를 멸망시킨 바벨론과 그 바벨론이 섬겼던 그 우상들을 보면서 아, 우리 하나님은 어디에 계신가? 우리 하나님보다 저 바벨론 나라의 신들이 더 강한 걸까? 라며 절망과 큰 시험에 빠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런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40장 1절부터 보시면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유다를 위로하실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너희가 누구한테 위로를 받고 있는 것인지 또한 알려주고 계시는데요. 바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 만물을 통치하시고 이 세상에서 감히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주님께서 유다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 27절을 보시면은 주님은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유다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경책 같이 붙들고 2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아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왜 너희가 나에게 버림당하고 외면당했다고 생각하는 거니? 너희는 내가 누군지 몰라서 이러는 거니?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 강하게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은요, 자신들이 처한 상황에만 이렇게 집중한 나머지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또 느끼지도 못하는 상태에 빠져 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에서 우리들의 모습 또한 발견하게 되는데요. 우리도 당장에 어려운 순간이나 힘든 일들이 닥치면은 와, 하나님, 제가 지금 너무 힘든데 저와 함께하고 계신 게 맞나요? 라며 하나님께 우리의 기분을 토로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 솔직하게 내 심정을 고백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리지 않았다고 그 원인을 하나님께 돌리며 원망하며 투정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처럼 우리도 이렇게 조그만 상황에서 불평불만하고 원망할 때가 많은데 하물며 이스라엘 민족에게 처한 상황은 훨씬 더 극단적입니다. 그들은요, 고향을 잃었고요, 또 민족들은 전부 흩어지고 또 미래가 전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원망과 또 시험에 드는 것도 충분히 이해가 가는 부분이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절망과 불안함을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진정 어떤 분이신지 깨달았다면 시험에 빠질 이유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주님은 28절과 29절에서 자신이 누군지 다시 한번 이스라엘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 28절과 29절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되어 있습니까? 영원하신 하나님, 피곤하지 않으시고 지혜가 무한하신 분이라고 나타나 있죠. 또 피곤한 자와 능력이 없는 자에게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은 이제 보잘것없어 보이고 비참해 보이는 유다 민족들을 주님께서는 가장 필요한 것들로 채워주실 거라는 게 바로 오늘 말씀 본문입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써 고난과 시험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드립니다. 이어서 30절과 31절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에 대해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 30절과 31절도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30절에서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라고 되어 있죠. 소년은 영어 번역으로는 유스, 그러니까 청년을 말하고 있고요. 또 장정은 영 맨, 젊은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척 보기에도 가장 혈기왕성한 세대이죠. 지금 청년 세대를 보시면은 되게 열심히 이렇게 밖에 돌아다니지 않습니까? 아침에 나와가지고 또 새벽까지 친구들하고 놀고 또 여행도 멀리 떠나길 좋아하고 이것저것 다 시도해볼 그런 시기이죠. 그렇지만 이 젊은이들도 다른 세대들보다 체력이 조금 더 많을 뿐이지 열심히 놀고 열심히 일하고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지치기 마련입니다. 이거는 근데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사실이죠.
반면에 하나님이 주시는 이 힘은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아는 힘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이 힘은 새로운 힘, 그러니까 완전히 처음 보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때 우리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과 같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여러분, 독수리 잘 아시죠? 독수리가 조류 중에서는 이제 대형으로 분류되는데요. 몸 길이만 1m에 이르고 또 체중은 10kg로 체중에서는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큽니다. 그런데 이렇게 거대한 독수리가 공중에서 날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그만큼의 더 큰 날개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독수리가 공중에 날기 위해서 이렇게 날개가 엄청 큰데요. 무려 2m가 넘어가는 날개로 땅을 박차고 날개를 쳐야 이제 그때부터 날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이런 폭발적인 힘을 주님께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힘은요, 다른 박질해도 곤비하지 않고 또 걸어가도 피곤하지 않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님 주시는 이 새 힘을 누릴 수 있는 것일까요? 그것에 대한 키워드는 바로 기다림입니다. 31절에서 나타나 있듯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즉 바라고 기다리는 자가 새 힘을 얻으리라고 말씀에 적혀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기다림이란 단순히 시간의 흐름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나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자세에 있는 것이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주님이 주시는 이 새 힘을 받으면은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 곳곳에서 이 힘을 받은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한 명만 꼽자면은 저희가 매일 성경으로 이제 예레미야를 처음부터 거의 마지막 장까지 꾸준히 묵상하고 있죠. 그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도 정말 하나님한테 처음 부르심을 받았을 때 굉장히 심적으로 몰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파하기는 하지만은 여러 역경과 고난을 겪고 또 앞으로 있을 일들에 대해 미리 알게 되면서 좌절하고 슬퍼하는 모습이 그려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유다가 멸망하기 직전까지도 사람들의 무시와 박해 속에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의 말씀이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라고 예레미야에게 위로를 더하시고 힘을 주시는 것이죠. 이때를 기준으로 우리는 더 담대해진 예레미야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비록 그 예레미야 다음의 상황이 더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더 악화되죠. 비록 감옥에 풀려난 이후에도 또 다시 감옥에 갇히게 되고 우물에 던져지게 되고 신문을 받기도 하고 이제는 나중에는 결국에는 두 눈으로 자신의 나라가 멸망하는 모습을 지켜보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레미야는 더 이상 시험에 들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제 동생이 얼마 전에 탄자니아로 단기 선교를 이렇게 갔다 왔는데요. 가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돌아오기 한 이틀 전에 이런 소식이 들리는 겁니다. 거기 이제 담당하시는 선교사님께서 전화가 와가지고 이 동생이 열하고 이렇게 두통이 나면서 이게 말라리아가 아닌가 혹시 검사를 해보라는 그런 전화였죠. 그래서 알고 보니까 아프리카 쪽으로 이렇게 다녀오고 나면은 사람들이 말라리아에 걸려서 이렇게 돌아온 경우가 자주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이렇게 찾아봤는데 우리나라에도 말라리아가 있는 사실을 혹시 아십니까? 네. 그런데 해외에서 걸리는 말라리아는 이 우리나라에서 걸리는 말라리아보다 더 좀 중증으로 이렇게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듣는 순간에 심장이 정말 철렁했죠. 그래서 주말에 이제 동생이 오자마자 응급실부터 이렇게 들렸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말라리아는 아닌 것 같다는 판정을 이렇게 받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그렇게 동생이 집에 와서 보니까 진짜 몰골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탄자니아 가기 전부터 이제 말라리아 예방약을 계속 먹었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온몸에 이제 두드러기가 올라온 상태였고, 거기 가서 또 뭘 잘못 먹었는지 원래도 말랐었는데 더 말라서 돌아왔었고, 또 열은 계속 남아있는 상태여서 몸도 빨갛고 이제 얼굴도 퀭해 보여가지고 완전히 만신창이로 돼서 돌아온 것이었죠.
그렇게 동생이 딱 와서 저희 가족들한테 한 말이 근데 저는 정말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너무 아프고 만신창이로 돌아와서 뭔가 되게 아픔에 대한 호소를 할 줄 알았는데요. 이 동생이 하는 말이 선교가 너무 좋았고 어디서 이렇게 어떻게 했고 또 거기 탄자니아 애들도 너무 착하고 이런 식으로 막 선교 가서 감사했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걸 보니까 제가 다 은혜가 되더라고요. 사실 동생이 원래 이럴 애가 아니었거든요. 평소에 뭔 말만 걸면은 신경질 부리고 또 짜증을 잘 내던 애인데 저렇게 또 가족들 앞에서 간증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거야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이구나. 힘들고 고통스러워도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힘이구나 라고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새 힘을 받길 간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지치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은 결코 피곤하지 않으시며 무한한 지혜와 능력으로 우리를 돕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분 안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요, 단지 그분을 믿음으로 앙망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가 주님 주시는 새 힘 안에서 우리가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될 줄 굳게 믿습니다.